여름이 왔습니다. 덥다 더워. 이럴 땐 워터파크지. 2025년 여름 꼭 가봐야 할 워터파크 7곳. 지금 바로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로 스파밸리 워터파크 대구. 대구 유일의 워터파크 and 테마 스파. 실내외 구역이 모두 있어 날씨 상관없이 즐기기 좋아요. 특히 미온수 풀과 이색 테마 스파로 힐링과 물놀이 동시에 가능. 대구 경북 지역 가족 단위 고객에게 인기 많음. 두 번째 강동 워터파크 경북 경주. 경주 여행 물놀이 일석이조. 경주 블루원 리조트 안에 위치한 워터파크로 넓은 인공 파도풀, 슬라이드, 유수풀 등 핵심 어트랙션 완비. 근처에 불국사, 동궁과 월지, 황리단길까지 있어 여행 코스로 딱 좋은 구성. 세 번째, 웅진 플레이도시 워터파크 경기도 부천. 가성비 갑. 도심 속 워터파크로 교통 편의성 최고. 실내 워터파크라 비 오는 날도 걱정 no no. 아이들 놀기 좋은 유아존 찜질방까지 한 번에. 네 번째, 김해 롯데워터파크 경남 김해. 부산 근교 최대 규모의 워터파크. 태국 콘셉트로 이국적인 분위기 뿜뿜. 파도풀, 워터슬라이드, 스파존까지 완비. 가족 단위 여행객에게 강력 추천. 다섯 번째, 비발디파크 오션월드 강원도 홍천. 슬라이드 덕후들의 성지. 몬스터 블라스터, 슈퍼 부메랑고 등 아찔한 어트랙션들이 가득. 서울서도 2시간 거리로 당일치기 가능. 여섯 번째, 휘닉스 평창 블루캐니언 강원 평창. 산속에서 즐기는 고지대 워터파크. 맑은 공기와 시원한 물놀이. 숙박 워터파크 패키지로 호캉스 느낌 물씬. 복잡한 대형 워터파크보다 조용한 곳 찾는 분께 추천. 마지막 일곱 번째 캐리비안베이 경기 용인. 워터파크 하면 여기가 빠질 수 없죠. 워터파크계의 전설. 국내 최초 최대 규모 어트랙션 다양성, 안전요원 배치 등. 워터파크 중 실내도 최고. 에버랜드랑 세트로 가면 꿀잼 2배. 여러분은 어떤 워터파크가 땡기시나요? 댓글에 추천 워터파크 남겨주세요. 올여름 더위는 물놀이로 날려버리자. 구독과 좋아요는 시원한 선택입니다.